안녕하세요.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 기출문제 중에서도 가장 많이 출제되는 문제 위주로 풀이를 진행하는 영상입니다. 첫 시간은 소방관계법령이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소방 대상물이 아닌 것은 일. 건축물, 이. 운항 중인 선박, 삼. 선박 건조 구조물, 사. 차량. 정답은 운항 중인 선박입니다. 선박 같은 경우는 항구에 매어둔 선박만 소방대상물에 포함이 되고요. 운항 중인 선박은 소방대상물에 포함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이 아닌 것은 일. 소유자, 이. 관리자, 삼. 감독자, 사. 점유자. 정답은 삼. 감독자입니다. 소방대상물의 관계인으로는 소유자, 관리자, 점유자가 포함되고 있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소방대로 구성되지 않는 사람은 일. 소방공무원, 이. 소방안전관리자, 삼. 의용소방대원, 사. 의무소방원. 정답은 소방안전관리자입니다. 소방대로는 이제 소방공무원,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한국소방안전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소방 및 안전관리 기술의 향상을 도모, 이. 교육훈련 등 행정기관이 위탁하는 업무의 수행, 삼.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된 사람은 회원이 될 수 없다. 사. 화재 예방과 안전관리 의식 고취를 위한 대국민 홍보. 정답은 삼. 소방안전관리자도 당연히 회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 한국소방안전원의 업무에 대한 사항을 적어놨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소방기본법에 규정하고 있는 벌칙 중 벌금이 가장 높은 것은 일. 피난명령을 위반한 자, 이. 정당한 사유 없이 소방대의 생활안전활동을 방해한 자, 삼. 소방용수시설 또는 비상소화장치의 정당한 사용을 방해한 자, 사. 정당한 사유 없이 사람을 구출하는 조치를 하지 아니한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정답은 삼. 소방용수시설 또는 비상소화장치의 정당한 사용을 방해한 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보기의 경우는 오천만 원이 아닌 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주어지는 경우입니다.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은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주어지는 경우를 적어놨는데요. 이 네 가지 사항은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화재안전조사를 실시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닌 것은 일. 자체 점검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 경우, 이. 법령에서 화재안전조사를 하도록 규정되어 있는 경우, 삼. 화재가 발생할 우려가 뚜렷한 곳에 대한 조사가 필요한 경우, 사. 기상예보를 분석한 결과 소방대상물의 화재 발생 위험이 크다고 판단되는 경우. 정답은 일. 자체 점검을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 경우에는 화재 안전조사를 실시하지 않고요. 당연히 불성실하게 하고 있거나 불완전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화재 안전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은 화재 안전조사를 실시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다 적어놨는데요. 이 부분도 한 번씩 쭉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화재 안전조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방법에는 종합조사와 부분조사가 있다. 이. 사전에 소방관서의 인터넷 홈페이지나 전산 시스템을 통해 칠 일 이상 공개해야 한다. 삼. 소방관서장은 사전 통지 없이 실시하는 경우에는 조사 사유 및 조사 범위 등을 현장에서 설명하지 않아도 된다. 사. 소방관서장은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관계인에게 소방대상물의 관리 상황에 대한 조사 질문을 하게 할 수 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소방관서장이 사전 통지 없이 화재안전조사를 실시하는 경우에는 현장에서 조사 사유나 조사 범위 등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화재안전조사의 방법에는 조사 항목 전체에 대해서 조사하는 종합조사와 조사 항목 중에서 일부분만 조사하는 부분조사가 있습니다. 소방관서장이 사전에 미리 계획된 화재안전조사를 진행할 때에는 그 전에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등에게 이제 조사 계획에 대한 내용을 통보하고 인터넷 홈페이지나 전산 시스템을 통해 칠 일 이상 공개를 해줘야 합니다. 팔 번 문제입니다. 화재안전조사 결과에 따라 소방관서장이 명할 수 있는 조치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소방대상물의 개수, 이. 소방대상물의 이전, 삼. 소방대상물의 사용 폐쇄, 사. 소방대상물의 신축.
정답은 사. 소방대상물의 신축입니다. 화재안전조사 결과에 따른 조치 명령으로는 소방대상물의 개수, 이전, 제거, 사용 금지 또는 제한, 사용 폐쇄, 공사의 정지 또는 중지 등이 있습니다. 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화재 예방 강화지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다중이용업소가 밀집한 지역, 이. 위험물의 저장 및 처리시설이 밀집한 지역, 삼. 목조 건물이 밀집한 지역, 사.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 정답은 일. 다중이용업소가 밀집한 지역입니다. 화재 예방 강화지구로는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은 다 적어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잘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 번 문제입니다. 소방안전관리보조자는 최소 몇 명이 선임돼야 하는가? 위의 조건을 보시면요. 용도는 아파트이고 규모는 지상 이십오 층, 지하 이 층, 높이 구십 미터, 그리고 세대수는 칠십 세대인 상황입니다. 정답은 두 명입니다. 아파트의 경우는 세대수가 삼백 세대 이상인 아파트에 대해서 소방안전관리보조자를 한 명 이상 선임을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초과되는 삼백 세대마다 소방안전관리보조자를 한 명 이상 또 추가 선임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위에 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칠백 세대이기 때문에 이를 수식으로 표현해보면 칠백을 삼백으로 나눠주면 이 점 몇이 나오고, 이때 소방안전관리보조자는 소수점을 모두 내림을 해주셔서 두 명의 소방안전관리보조자를 추가로 선임해 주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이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삼백 세대 이상인 경우에는 소방안전관리보조자를 선임해 주셔야 하는데 그 초과되는 삼백 세대마다 한 명 이상을 추가로 선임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칠백 세대 같은 경우에는 삼백씩 나눠보면 삼백 세대, 삼백 세대, 그리고 백 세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따라서 삼백 세대를 초과하는 삼백 세대마다 한 명, 한 명 이렇게 해서 두 명을 추가로 선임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십일 번 문제입니다. 지상 오 층 업무시설에 연면적이 오천 제곱미터인 경우에 소방안전관리자와 소방안전관리보조자는 몇 명이 필요한가?
정답은 일. 소방안전관리자는 한 명 이상, 소방안전관리보조자는 없어도 됩니다. 우선 소방안전관리자는 특급이나 일 급, 그리고 이 급, 삼 급 등 등급에 상관없이 무조건 한 명 이상을 선임해 주시면 되고요. 소방안전관리보조자의 경우는 문제와 같이 업무시설과 같은 특정 소방대상물은 연면적이 일만 오천인 경우에 한 명 이상을 추가로 선임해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에서는 현재 연면적이 오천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소방안전관리보조자는 별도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십이 번 문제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의 선임기간으로 옳은 것은 위의 조건을 한번 보실까요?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규모는 지상 칠 층이고 지하 이 층, 연면적이 팔천 제곱미터입니다. 소방시설의 경우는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 설비, 그리고 스프링클러 설비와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십오 년 오월 십일인 상황입니다. 정답은 사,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이내입니다. 풀이팁을 보시면 다음 구분에 따라 정하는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해 주시면 되는데요. 신축, 증축 등으로 신규 선임을 하는 경우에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사용 승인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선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보기에서 사용 승인일은 이십오 년 오월 십일이기 때문에 이로부터 삼십 일 이내인 유월 구일까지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십삼 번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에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했으면 신고기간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 이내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했으면 그 선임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꼭 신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때 날짜를 계산할 때 요 초일은 기간에 산입하지 않고 그 다음 날부터 날짜를 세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선임한 날짜가 오월 이십팔일이기 때문에 이십구일부터 십사일을 계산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십구일로부터 십사일은 유월 십일일이 되는 것입니다. 십사 번 문제입니다. 이십오 년 사월 팔일에 강습교육을 수료한 자가 건축물 사용 승인일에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되었다면 실무교육 이수기한은?
정답은 삼. 이천이십칠 년 사월 칠일 이내입니다. 우선 풀이팁을 보시면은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된 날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실무교육을 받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는 이 년마다 일 회 이상의 실무교육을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이 문제에 건축물 사용 승인일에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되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인 이십오 년 십일월 구일 이내에 실무교육을 들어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강습교육이나 실무교육을 받은 후에 일 년 이내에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된 사람은 강습교육을 수료하거나 실무교육을 이수한 날에 실무교육을 이수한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와 같이 이십오 년 사월 팔일에 강습교육을 수료했고 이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이 되었기 때문에 이십오 년 사월 팔일이 바로 실무교육을 이수한 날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날로부터 이 년마다 일 회 이상을 교육, 실무교육을 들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 사월 칠일 이내에 실무교육을 이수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십오 번 문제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하지 않아도 되는 특정 소방대상물의 관계인 업무로 옳은 것은 일. 소방계획서의 작성 및 시행, 이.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응, 삼. 소방훈련 및 교육, 사. 초기 대응 체계의 구성, 운영 및 교육. 정답은 이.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응입니다. 아래 풀이팁에 관계인의 업무에 대해 적어놨는데요. 이 부분도 잘 기억해 주시고 문제 일 번 보기, 삼 번 보기, 사 번 보기, 그리고 풀이팁의 관계인 업무 전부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와도 같기 때문에 모두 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육 번 문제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 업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소방시설이나 그 밖의 소방관련 시설의 관리, 이. 소방안전관리 업무 수행에 관한 기록을 월 일 회 이상 작성 관리, 삼. 업무 수행에 관한 기록을 작성한 날부터 일 년간 보관, 사. 화기 취급의 감독.
정답은 삼 번입니다. 업무 수행에 관한 기록은 작성한 날부터 일 년이 아닌 이 년간 보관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래 풀이팁에 소방안전관리자 업무에 대한 내용을 잘 적어놨기 때문에 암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입니다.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의 근무자 등에 대한 소방훈련 및 교육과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연 이 회 이상 실시해야 한다. 이. 소방훈련 및 교육 실시 결과를 실시 결과 기록부에 기록하고 실시한 날로부터 이 년간 보관한다. 삼. 관계인은 소방훈련 및 교육에 필요한 장비 및 교재 등을 갖추어야 한다. 사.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불시에 소방훈련과 교육을 실시할 경우 실시 십 일 전까지 계획서를 관계인에게 통지해야 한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연 이 회 이상이 아닌 일 회 이상 소방훈련 및 교육을 진행해 줘야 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십팔 번 문제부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